촌철활인, 한마디의 말로 사람을 살린다. 행복한 경영 이야기 시작합니다. 건설적 충돌이 탁월함을 만든다. 리더는 동의하지 않는 사안에 대해 정중하게 이의를 제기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불편하고 피곤하더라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리더는 신념과 끈기를 갖고 있으며 인간관계를 위해 적당히 타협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결정이 내려지면 전적으로 헌신합니다. 아마존 리더십 원칙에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촌철활인. 우리는 일반적으로 충돌보다는 적당한 타협을 선호합니다. 언뜻 충돌보다는 적당한 화합이 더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적당한 타협은 잘못된 결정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탁월함을 추구한다면 건설적 충돌은 필수 불가결한 조건입니다.